감자! 이게 그 개 짖음 방지기라는 건데, 개가 짖으면은 못 짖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는 거래요. 지금 이걸 내가 왜 준비를 했느냐. 이게 아직까지 팔려요. 그래서 도대체 얼마나 아픈지 한번 제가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저로 약하게 해서. 건전지를 어디다 놓는 거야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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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아, 건전지 넣었는데 여기 있었네. 아, 아, 나 스트레스 받네 정말. 되게 떨리네 이거. 제일 약한 걸로 해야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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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하겠어. 손에다 해봐야 되겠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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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깐만. 아, 최대한 약하게. 워, 워, 망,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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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. 와, 씨, 와, 씨, 존나 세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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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와, 깜짝이야. 와, 아, 이런 거였어? 어. <laughs> 야, 기절하겠는데? 아, 잠깐만. <laughs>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어! 와! 어! 와우! 와, 씨, 손목 꺾였다. 오, 너무 아파. 오, 어, 야, 붕대 어디 가지? 말로, 말로 설명을 못하겠네. 전 개인적으로 이거 개한테 사용한 사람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이거 말이 안 돼. 존나 아파. 어떤 거냐면은 딱 느낌으로 느끼게 해줄게. 지금 이런 게 있지. 이게 팍 오는 게 아니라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파파파파파파 끊어서 와. 타타타 타타타 타타 타타타타타타타 이렇게 끊어서 와. 이거 사는 사람들 뭐라고 썼는지 내가 읽어줄게. 개한테 착용하다니 말도 안 될 것 같아서 다시 버려요. 뭐 이런 사람도 있고. 다 마음이 아프대요. 그러면서 잘 쓰고 있대요. 마음은 아프지만 마음은 아프지만 맨 시작이 다 마음은 아프지만이야. 효과가 죽는 게 아니라 죽게 생겼어요. 기절하게 생겼어요. 나 손에다가 했는데 뒤질 뻔했어 금방. 아, 거짓말 안 치고 존나 아파. 난 개한테 이런 거 채우라고 하면 차라리 안 키우겠어. 물론 아파트에 사시면은 이런 걸 채우기보다 먼저 어떻게 교육을 시키든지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제일 약한 걸로 손에다가 됐거든? 정신병 걸릴 것 같아, 두 번 하면은. 아니, 여기다 대고 있는 것도 무서워. 전기 올까봐. 아니, 봐봐. 제일 약한 걸로 다시 해볼게. 아! 어! 어! 어!
계속 오는 건 아니고 따다다다다다다. 소름 끼친다 이거 진짜. 전기가 오는 것 같다 그냥 보기만 해도. 이거 소리 반응한 거네. 그냥 소리 하는 게 아니라 진동에 반응하네. 나는 짱가가 있어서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. 아 이거 이거 안 돼. 갖다 버려 버려. 목에 차고 있는 거 꿈에 나올까봐 무서워. 손 아파 뒤질 뻔했네. 와 씨. 열두 시에 방송해서 세 시, 네 시 사이 방송 종료한 비제이 작약꽃입니다. 작약꽃 자작꽃티비가 대폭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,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짖음 방지기를 사용하시기 전에 개를 키울 수 있는지 환경부터 알아보세요.